나도 치즈 미트볼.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그지?
오.
음, 음.
치즈요?
자, 안녕하십니까. 맛있게 먹고 리뷰하는 설토스의 먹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먹을 음식은 채린이가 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동생들. 제가 오늘은 비즈볼이랑 치즈 비즈볼을 먹어볼 거예요.
미트볼.
미트볼.
어, 비즈볼이 뭐예요?
비즈볼.
<laughs> 비즈볼인 줄 알았어요?
네.
이게 미트볼이야. 채린아, 미트볼 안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어, 유치원에서 먹어봤죠?
네.
여러분, 이 미트볼이 네이버에 미트볼 검색하시면은 쉐프의 미트볼이라고 한 봉지에 사천구백 원씩 팔아요. 일 킬로그램에. 어, 아, 가성비가 좋은 거고 국내산 닭고기하고 국내산 돼지고기로 갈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성비가 좋은데 뭐 맛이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어. 고급 미트볼은 아니고 약간 저가형 미트볼 같은데, 아, 쉐프의 미트볼이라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어떤 맛인지 맛있게 먹어보고, 어, 맛을 평가해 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세린아, 음료수 한 잔 먹고. 아빠는 이렇게 먹을래.
난 빨대로.
치즈, 치즈가 쭉 늘어나겠다, 그치?
나도 치즈 미트볼.
우와. 그래, 더, 그래 덜어줄게.
나도 치즈 미트볼. 네.
이거 아빠 지금 손 씻고 왔어요.
사균 있는데. 응.
응. 아빠도 이거 크겠다. 우와, 맛있겠다, 그지?
오.
음, 맛있다.
치즈만 한번 먹어볼겠어요? 치즈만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이 미트볼을 지금 스파게티 소스에다가 이렇게 버무린 거예요. 똑같은 건데 치즈만 더 넣은 겁니다.
치즈가 너무 맛있어요. 치즈만 빼먹고 싶어요.
음.
치즈만 빼서 미트볼 위에 올렸어요.
확실히 치즈는 게 좀 더 맛있다, 그지?
네. 내가 안 먹어봐가지고 맛을
똑같은 맛인데 치즈만 올린 거야, 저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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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도 미트볼 좋아하는데.
음, 많이 먹어. 미트볼이 <clears throat> 한 봉지에 구십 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봉지하고 열 개를 해가지고 총 백 개를 했습니다. 이 미트볼이 청양고추랑도 잘 어울리네.
또 주세요. 치즈 미트볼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다. 밥이랑 먹으면 맛있어. 미트볼 뭐 술안주로도 좋겠지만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고 싶었거든요. 음,
아, 아빠 엄청 잘 먹는다.
음, 아빠 엄청 배고팠어.
나돈다.
많이 먹어.
밥이랑 잘 어울리지? 아빠 한 번에 세 개 먹어볼까? 그 좀 미트볼이 좀 일반 미트볼보다 좀 큰 것 같아. 그 오뚜기 삼 분 요리 들어 미트볼 있잖아요. 그거보다 좀 사이즈가 크네요.
음, 한 번에 두 개 먹어보고 싶다.
음, 음, 먹어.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 유천에서 밥 반찬으로 나오지 않았어?
나왔어요.
음, 미트볼만 먹으니까 좀 느끼하다, 아빠.
음, 엄청 많이 먹었네.
음, 음. 와, 미트볼 너무 먹고 싶었어.
아니, 이걸 좋아해요.
이거 미트볼이 이거 오십 개, 이거 오십 개 총 백 개였어.
네.
몰랐지? 가끔 미트볼이 땡기는 날 이렇게 인터넷 주문해갖고 배 터지게 드셔보십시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아주 고급 미트볼은 아니라서 그냥 저가형 맛은 납니다. 약간 좀 싼 맛. 그래도 맛있어요. 소스가 맛있고 이게 좀 햄맛 나는 그 동그랑땡 그런 맛이기 때문에. 채린아, 이거 미트볼 뭐 씹을 때 뭐 이렇게 딱딱한 거 안 씹혀?
음, 배.
음. 아빠는 조금 씹히는 것 같아. 조금. 뼈가루가 있나?
나도 한번 씹혔다.
조금 딱딱한 거 있지?
응. 딱딱한 게 있나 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었어요.
채린이 미트볼 몇 개 더 먹을 수 있어?
음.
아빠 이제 좀 배불러.
나도 좀 배부른데.
채린이랑 나랑, 아, 채린이랑 아빠랑 백 개는 못 먹겠다, 그지? 한 오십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빠, 아까보다 더 먹었으니까 열한 개 먹은 것 같아요.
음. 음. 유치원에서 먹었던 미트볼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진짜? 음, 다행이다. 유치원 미트볼도 이렇게 컸어? 좀 더, 좀 작았어?
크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네.
다음번에 좀 고급 미트볼 먹어봤다. 너무 저렴한 거 먹은 것 같아, 오늘. 아빠 맛있게 먹었는데, 다음엔 좀 더 맛있는 미트볼 아빠가 사줄게.
네.
아빠, 티가 지금 넥타이하고 티도, 티 색깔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응? 음. 그러네.
카메라로 보니까.
음.
네.
아빠 많이 못 먹겠다, 이거 좀 느끼해서.
난 느끼하지 않은데.
안 느끼해?
난 맛있는데.
아빠도 맛은 있는데 좀 많이는 못 먹겠어. 좀 이렇게.
네, 이제 배불러요.
채린아 좀 자세 똑바로 좀 앉아. 배불러?
네.
한 개씩만 더 먹을까, 그럼? 치즈 많이 묻은 거 먹어, 채린아. 아이고.
네. 치즈가 조금 느끼해요. 미트볼이 맛있는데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어요.
음. 그래? 아빠도 배불러, 이제. 치킨 뭐 에이에스엠알만 해봐. 아, 자, 오늘 미트볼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좀 가성비를 너무 찾다 보니까 이 사천구백 원짜리, 일 킬로그램에 사천구백 원짜리는 좀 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먹다 보니까 금방 질려가지고 많이 못 먹겠습니다. 고기 함량이 좀 낮은 것 같아요. 그 맛있는 미트볼은 고기 함량이 높아가지고 고기 맛이 많이 나는데 얘는 그 동그랑땡 맛이 많이 납니다. 약간 좀 전문 밀가루 그런 맛, 그, 그 알죠? 그 싸구려 맛. 그래서 다음번에 미트볼을 좀 더 맛있는 걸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오늘은 그냥 가격 대비, 어, 그냥 그럭저럭 오랜만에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은, 맛이 없진 않았어요, 그지? 채린이는 어떻게 먹었습니까, 오늘 미트볼?
그냥 미트볼도 먹어봤고 치즈 미트볼도 먹어봤어요. 치즈 미트볼을 먼저 먹어봐가지고 이게 맛있었어요.
그래도 오늘 전체적으로 맛이 어땠어요?
다 맛있었어요.
어, 그랬어요? 하여튼 오늘 맛있게 먹었고요. 어, 가성비가 있는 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 싸고 고기 함량이 높으면은 뭐 남는 게 없겠죠. 자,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채린이하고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린아 인사합시다. 아빠가 하나 둘 셋 하면 잘 먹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아, 채린아 오늘 맛이 어땠어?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네.
다음엔 아빠가 더 맛있는 미트볼 한번 사줄게.
엄마한테, 네. 엄마한테 말하고 올게요.
아.